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아, 오늘 양대 시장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아, 상당히 기분 안 좋은 하락이죠. 보시면은 양대 시장 모두 상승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상승폭도 꽤 늘려가는 듯 영 점 사사 퍼센트까지 상승하다가 끝내 점심때를 지나면서 쭉 밀려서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코스닥 지수 장중에는 일 퍼센트 넘는 장 초반이죠. 급등세까지 보였는데 결국에는 또 윗꼬리를 달고 쭉 내려와서 오히려 일 점 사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중국 증시 양호했고요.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수급의 꼬임 현상이 오늘도 나타났다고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어제 생방송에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오늘 장 초반에는 반대매매, 신용미수 반대매매, 그리고 스탁매매 반대매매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정도였는데요. 열두 시 반을 기점으로 그 부분을 깨면서 추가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외국인의 선물 매도가 한 몫을 했어요. 장 중반까지는 거의 뭐 매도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였는데 오천억 넘는 매도가 장 중반 이후 쭉 나오면서 밀렸고요. 다만 주식을 보면은요, 거래소 거의 매도한 게 없죠. 흐름을 놓고 보면은요, 거래소에서는 그렇게 매도가 확실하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생각은 안 들 흐름입니다. 장 초반에 기관은 오히려 매수였었는데 매도로 돌아서면서 프로그램 매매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네요. 전반적으로 아직까지는 수급의 꼬임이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에요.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 청약에 대한 부담, 현금 마련을 부담, 그 부분은 이제 절정 다 지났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신용, 미수, 그리고 또 하나 셀트리온과 카카오, 그리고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에 업황을 약간 누르는 종목들이 생겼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러한 부분이 어우러지면서 외국인이 선물에서 유도하는, 억지로 내리 누르는 그런 흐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럼으로 인해서 박스권 하단부 근처까지 왔습니다. 위로 보면은 천오십 포인트, 아래로 보면은 뭐 코스닥이에요. 구백삼십 포인트. 그리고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아래로 보면은 이천팔백삼십 포인트 정도 선, 위로 보면은 삼천오십 포인트. 이 박스권 안에서 아, 다시 박스권으로 왔네요. 여러분들께 다소 제 분석이 약간 미전, 미진했었던 점 양해 바라고요. 저는 여기에서 바닥을 잡고 여기에서 돌려 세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기관 청약 등에서 하이닉스를 뛰어넘는 시가총액 이 위로 넘어설 거라는 예상치가 나오자마자 그러면은 그보다 매도했던 물량보다 더 많은 매도를 해야 되겠다라는 흐름에 매도가 나온 것, 그리고 개인들도 내일까지 청약을 하기 위해서는 어제까지 버렸어야 되죠. 그로 인해서 종목들이 미수, 신용 이 부분을 자극하면서 오늘 한 번 더 내리 누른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주변 환경은 나쁠 건 없습니다. 환율, 주변 증시, 뭐 중국 오늘 상승했고요. 대만 증시 소폭 하락했지만 사상 최고치에서 이 첫 하락이거든요. 우리나라 증시만 이렇게 억지로 내리 누른 것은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셀트리온 형제 이러한 요건 때문에 그렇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수급의 꼬임은 해소될 가능성 여전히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시차가 하루 이틀, 어제의 하락 그리고 오늘의 하락은 예, 생각 외에 슈팅 분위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Overshooting. 그러니까 이러한 구조적인 부분이 풀리는 선에서는 제자리는 찾을 거라는 생각, 시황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가장 관심 있어 하시는 종목 한 종목씩 먼저 말씀을 드리죠. 가장 궁금해하시는 종목이 역시 셀트리온이었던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장 초반에는 강세를 보였어요. 그래서 또다시 달려드는 개인 투자자들이 꽤 많았을 것 같은데요. 내용을 보면은요, 장 초반 분식 회계 의혹, 셀트리온 삼형제 나흘 만에 반등이라는 뉴스가 오전에는 나왔어요. 상승을 좀 했었거든요. 그런데 뭐 특별한 뉴스는 어디 없어요. 바, 도대체 바닥이 어디야? 개미 무덤이 된 카카오 셀트리온, 분식 회계 의혹, 셀트리온 먹튀 논란 카카오, 주가 부양책 계속 내보내고 있죠. 하지만 그 부양책도 안 먹히네. 수급이 꼬여서 그래요. 바로 이러한 부분, 셀트리온에서 보면은 오늘 장 초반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상승했어요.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 그런데 쭉 밀립니다. 이 부분 역시 여기에서 있었던 급락, 그로 인해서 반대 매매, 그러한 영향이 좀 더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하지만은 저가 매수도 만만치 않게 들어오는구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힘들지만은요, 이 분식회계 여러 가지 얘기 들립니다. 하지만 이 대형주를, 그리고 예전부터 있었던 얘기예요. 분식회계 얘기. 요번에 또 재탕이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회계사라든가 이쪽의 의견을 들어보면은요, 이거 입증을 해야 되는데 분식회계라는 입증, 그 입증이 만만치가 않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그러한 부분이 증선위에서, 금감원에서 어떤 결론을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 분식회계로 인해서 상폐 그런 이슈까지 몰지는 않을 가능성이 크지 않는가라는 생각이에요. 다만 이렇게 뚝 떨어지고 나서 보니고 어제 그리고 오늘은 약보합이죠. 뭐 떨어진 거는 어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요 정도 뚝 떨어진 거는 어쩔 수 없었다라고 치고요. 예, 좀 길게 보시고요. 이십만 원 선은 회복하지 않을까라는 판단 말씀을 드리겠고, 셀트리온 제약 역시 마찬가지 맥락으로요. 생각을 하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팔만 원 선 가까이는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요. 팔만 원 선 가까이. 그 이 차적으로 구만 원 선도 볼 수는 있겠다라는 판단인데, 반등 시에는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었죠. 제약바이오는 큰 흐름에서 꼭지 쳤어요. 작년 초에. 그런 점에서 반등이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네요. 다만 지금은 버리기보다는 좀 기다리는 것이 맞다라는 판단 여전히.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 맥락입니다. 일 차 저항선은 여기에 있었던 떨어지기 직전에 십만 칠천 원 권역, 오천 원 권역 여기 정도로 보일 수 있겠는데요. 일 차적으로는 한번 견뎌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저는 추천은 아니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카카오는 제가 투자 전략 쪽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오늘도 상위 종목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뉴스 도대체 바닥이 어디, 개미 무덤된, 이거는 앞에 셀트리온과 카카오, 지금 시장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게 된 이 두 종목이거든요. 뭐 또 다른 내용, 에스엠엔터 지분 인수 구체적인 결정사항 없어. 이것이 카카오에는 그렇게 인수가 하더라도 호재거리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내달 기관 물량 풀린다. 카카오 형제들 조마조마. 이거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이건 이제 문제 대두가 됐었던 종목들이죠. 고점에서 임원진들이 매도를 했다라는 거. 그런데 요 부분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요, 이월 삼일 카카오페이요. 이월 삼일 보호예수 물량이 풀립니다. 삼 개월 차, 삼 개월 차. 그리고 카카오뱅크는 이제 육 개월 차 물량이 이제 나올 예정인데요. 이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그때까지는 쉽게 반등은 못할 거다라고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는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고요. 다만 이 카카오 말씀을 드리면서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를 말씀을 드렸는데, 카카오 이 자체적인 투자 전략은 저는 아직까지 십만 원 아래 구만 원 사이에서는 분할 매수로 조금씩 접근하되 구만 원 한번 깨질 수 있다라는 각오는 좀 해야 하고 접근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전히 저는 같은 맥락으로 보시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저희 회원들과 함께 과연 어디에서 매수를 할까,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하락을 하면은요, 더군다나 모럴 해저드 부분이 솔직히 투자 입장에서는 욕할 만하고요. 그렇지만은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 정도의 투자 전략으로 단기 접근은 가능할 수 있는 영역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구만 원 혹은 구만 원 아래 아니면은 구만 천 원? 예, 요 수준 어디에선가 예, 타이밍을 봐서 한번쯤 들어가 볼 생각이니까 요 부분도 여러분들 힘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아, 에이치디씨 이게 가장 문제예요. 드디어 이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한 번 더 급락이 나옵니다. 십사 퍼센트. 아, 요 부분이 문제였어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국토부의 강력한 페널티 예고. 이거 무슨 얘기냐면은요. 광주에서 대형 붕괴 사고 뭐 예전에도 있었고 요번에도 있었는데 이게 충격적이었죠. 그래서 국토부 장관이 현대산업개발에 강한 페널티를 부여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러면은 향후 어떤 페널티가 있을까라고 하면 행정처분을 내릴 수 있으며 행정처분은 최장 일 년 이내 행정처분. 그러면은 이, 이 기간 동안에요, 수주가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하락을 했다라는 부분인데 일 년 동안 수주에 대한 부분 페널티. 하지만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소비자, 아파트라든가 이 건설 관련 이 소비자들의 생각이에요. 이거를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한 번 더 떨어집니다. 다소 가지고 계신 분들 반등 시에는 매도를 해, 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지만 반등이 제대로 나온 적이 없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일단은 저도 매도보다는 좀 기다리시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오늘 한 번 더 강한 악재가 나오면서 하락을 합니다. 지금 입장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들께 조금은 힘을 주고 싶네요. 한 번 더 떨어지더라도요. 보유하시고 좀 중기적으로 가지고 가시면서 본다면은 일 차적으로는 이만 원 선, 이 차적으로는 이만 삼천 원 선 정도 한번 중기적으로 여기는 올 수 있다. 그러면 지금 견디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요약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SK하이닉스 역시 계속 삼성전자와 함께 상위 종목으로 올라오는 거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오늘 보면은요, 현, 현재 주가 저평가 국면, 목표가 상향, 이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목표가 상향이 계속 올라오네요. 그런데 의문점이 있죠. 목표가 올랐지만 주가는 왜 부진할까? 요 부분에서 생각을 하면은요, 외국인이 선물로 누르려고 합니다. 지수를. 그러면은 프로그램 매도도 나오고요. 그리고 지수가 하락하는데 이들 종목이 올라간다면 지수 하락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되겠죠. 그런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이 맞겠고, 오늘 아이비케이 십삼만 원에서 십육만 원 상향 조정, 이러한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다만 주가는 약보합세, 지수 대비해서는 그래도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었죠. 이 아래 꼬리 달고 계속 지지받고 올라갈 틈을 좀 마련하는 그런 흐름이에요. 반도체 업황 돌아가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는 마이크론, 중, 대만 증시에서는 티에스엠씨 등 반도체 종목들이 괜찮은데 우리나라 지수 흐름과 연동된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거든요. 요것이 약간 벗어난다면은 이 고점 뚫고 갈 염두 둔다라면은 긍정적으로 받을 여유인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더불어서 삼성전자도 같은 맥락으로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팔만 삼천 원까지 계속 언급을 드렸는데요. 여기까지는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목표가 제시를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특징주로 삼성전기 올라왔습니다. 삼성전기 엠엘씨씨에 대한 이슈가 나왔어요. 지금 여기에는 기지개 펴는 엠엘씨씨 삼성전기 주목, 자율주행 수혜주 엘지이노텍보다는 삼성전기라는 뉴스가 오늘 좀 나왔고요. 삼성전기 주력신화 변화로 성장할 것이다. 애플, 테슬라 모두한테 수혜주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인데요. 여기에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요. 엘지이노텍은 그동안 많이 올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부담된다라는 것이고요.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저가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좋은데 라는 부분에서 올라갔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요. 세계 일 위 무라타라는 회사가 있어요. 무라타, 엠엘씨씨. 여기에 생산 차질 발생 소식이 새벽에 들렸어요. 새벽부터. 엠엘씨씨 일 위 업체 무라타가요. 후쿠이라는 공장이 있었는데요. 후쿠이 공장이 있었는데요. 여기에 코로나 확진자 급증이 되면서 일월 십오일, 예, 주말부터죠. 일부 라인 가동을 중단했다라는 뉴스가 있었어요. 이렇게 되면 전반적으로 세계 일 위가 가동 일부 라인을 중단한다. 그러면 공급이 줄고 가격이 올라가겠죠. 이러한 점에서 놓고 보면은 우리나라 이 삼성전기 세계 마켓쉐어 무라타 이어서 두 번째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더불어서 이 고점 이십만 원은 돌파할 가능성 염두에 두고 접근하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우리나라에서 엠엘씨씨 관련주 중소형주 단에서는 삼화콘덴서가 있죠. 여기 납품설이 있으면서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춤주춤 하는데요. 여기서 물량 소화 과정으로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삼성전기와 더불어서 엠엘씨씨 공급이 줄어든다라는 쪽에서는 호재, 그래서 오늘 같은 맥락의 상승세가 나왔는데 삼화콘덴서 역시 같은 묶음으로 테마로 보시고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더불어서 오늘 SK이노베이션 이 점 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했어요. 그런데 엘지화학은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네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아이피오 흥행 성공했죠. 그러면은 여기에 대비해서 지금 분할 이슈가 또 있는 SK이노베이션, 오! 얘 성공했으면 우리도 성공하는 거 아니야? 삼성 에스디아이 할지 안 할지 아직은 모르지만 이 관련주, 그러면은 지금 현재 입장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시가총액 이 위까지 올라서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SK이노베이션 우리나라에서 이 위 현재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 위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주가 차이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기존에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 위였고 우리나라에서요. SK이노베이션이 삼 위였는데 이게 뒤바뀌었거든요, 지난달에. 그래서 상대적으로 더 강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거고요. 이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아, 이 종목 역시 SK이노베이션, 삼성 에스디아이 모두 엘지에너지솔루션 다음 주 상장을 하죠. 얼만큼 평가를 받을 건가, 시가총액 얼마큼 받을까, 이 기대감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더 갈 여력, 그래서 오일선 조정을 주면 그 아래에서는 긍정적으로 봐도 될 만한 요건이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파인테크닉스, KH바텍 테마를 이루면서 올라갔습니다. 이들 종목들 왜 올라갔는가? 뭐 뉴스에는 나오지 않았는데요. 레포트 형식으로 좀 나왔습니다. 바로 이 부분은 제가 어제 이번 주 핫할 이슈 해가지고 말씀드렸었던 부분이죠. 오늘 두 종목 모두 이 퍼센트 이상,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 이 퍼센트 이상 상승 마감했습니다. 파인테크닉스 이 퍼센트, KH바텍 이 퍼센트, 장중에는 더 많이 상승했었지만 상승폭을 조금 줄였지만 주변 다른 종목군 지수 대비해서는 상당히 강한 모습이죠. 여기에는 어, 기관에서 레포트도 좀 나왔어요. 파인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증권에서 폴더블 시장 성장수혜 출하량 급증할 거다라는 기대감, 그리고 KH바텍 같은 경우에는 실적 개선이 지속될 것이다. 폴더블 폰 관련 이 두 종목 모두 폴더블, 즉 접는 부위에 힌지라는 부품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독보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고요. 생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수혜가 앞으로 나타날 것이다라는 레포트인데, 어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여기에 플러스 알파, 삼성에서 앞으로 접는 노트북을 만든다 그러죠. 그러면은 이 접는 부위의 부품, 힌지의 생산은 더 급증을 하겠죠. 그 기대감 때문에 어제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라는 거 다 기억하시나 모르겠네요. 좀 긍정적으로 향후에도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는데요. 시장 어렵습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제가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출하 물량 거의 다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했지만 오늘도 한 번 더 떨어졌네요. 예, 소위 전문가 입장에서는 늑대와 양치기 소년처럼 저도 느끼는 바인데, 그렇지만 주변 증시 환경이라든가 중국, 대만, 그리고 환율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놓고 보면은요, 외국인의 선물 매도로 인한 억지스러운 하락이거든요. 제자리 찾습니다. 오늘이 바닥일 거라는 생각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저에게도 힘을 주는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